이 열차는 임동준, 임동준행 열차입니다. 임동준 방향으로 가는 손님은 차에 타시길 바랍니다. Next train is for 임동준, 임동준. Thank you. 이번 역은 소거기, 소거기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소거기, 소거기. 이번 역은 김구롱, 김구롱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김구롱, 김구롱. 이번 역은 폐허마을 앞, 폐허마을 앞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폐허마을 앞, 폐허마을 앞. 이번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인 임동준, 임동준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는 차 안에 두고 다니는 물건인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목숨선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임동준, 임동준, the last station. Thank you.